그리고 이제 제가 바깥쪽 공을 좀 극혐하잖아요. 이유가 있습니다. 맹목적으로 바깥쪽 공을 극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팀 포수들이 너무 습관적으로 볼배합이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깥쪽 공이 의미가 없이 됐어요. 제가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게 야구공이라는 게 이게 돌이에요, 돌. 야구공이라는 게 돌이라고. 그리고 이 실밥이 있기 때문에 날아올 때 바람 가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확 여러 개 온다고. 근데 150을 던지는 공이면 더 위력적이고 더 무섭습니다. 아니 140, 130만 돼도 공이 무서워요. 이런 공이 우리가 타석에 섰을 때 바깥쪽 공은요, 이렇게 오면 눈에서 멀어요. 눈에서 멀기 때문에 훨씬 더 파악하는 데 시간이 편합니다. 왜냐면 프로가 던지건 아마가 던지건 출발할 때부터 바깥쪽이니까. 그러면 우리가 눈에서 타겟을 정하기가 편합니다. 근데 이 인코스 공은 이쪽으로 오다 보면 무섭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맞을 것 같아. 어? 이러는 경우가 있고, 같은 구속이어도 인코스가 훨씬 더 위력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바깥쪽이 싫다가 아니고, 포수들 같은 경우는 투 스트라이크 잡아놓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타자가 있잖아. 그러면은 한 발 이러고 있습니다. 무조건 대부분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내일 할 때 스위퍼 잡으려고 들어가는 거는, 그러면 볼 카운트가 굉장히 나빠져요. 더 화가 나는 거는 거기에 꿈쩍도 안 했어. 내가 여기서 빠따 치려고 이러고 있는데 꿈쩍도 안 했어. 그러면 이 사람은 여기를 노리고 있는 게, 이건 이 사람은 여기를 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안 속았잖아. 한 번 더 던져도 안 속아요. 근데 변화구로 이렇게 오게 한 번 더 던지라고 요가. 그럼 2 and 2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뭐를 던지냐? 하패를 던집니다. 하패를 던지라고 하는데 우리 투수들의 구위가 작대기 직구야. 그러다 보니까 하패가 맞아나갑니다. 원래 위력이 있어가지고 하패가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 하패가 맞아나가니까 하패를 던지는 게 의미가 없어져요. 그러면 파울이 나던 뭐 정타는 안 돼서 뭐 뜬공이 나던 그런, 뭐 뜬공이 나면 좋지만, 근데 파울이 나면 던질 공이 없습니다. 그러면 바깥쪽 떨공을 던지게 해요. 안 속아 또. 그럼 2-3입니다. 던질 공이 없습니다, 그때. 그러니까 2볼 1 스트라이크, 2볼 2 스트라이크, 1볼 2 스트라이크에서 승부가 안 됩니다. 기아 투수들 3구 3진 잡은 거 본 적 있으세요? 한 번도 없다고. 아니, 내일 있었나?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3구 3진이 없습니다. 공격적인 리드를 전혀 안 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저번 시즌부터 말을 했던 거예요. 포수들이, 그러니까 작년에 네일이 5이닝밖에 못 던졌던 이유가 볼이 많아서. 근데 네일이 볼이 많다는 게 제구가 안 좋은 투수가 아니라 바깥쪽 요구, 그냥 승부를 안 들어가니까 네일이 많아요. 근데 올 시즌 네일이 그걸 알았어. 그러니까 본인이 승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일이 6이닝 7이닝을 던지는 거고, 원래 네일도 6이닝 7이닝을 던질 수 있는 선수라는 겁니다. 이 바깥쪽 일변도 고치지 못하잖아요. 투수전이 절대 안 돼요. 왜냐면 무조건 버리는 공, 그놈의 셋업 피치, 자, 우리가 승부구로 이쪽으로 던지려고 해. 바깥쪽 높은 볼로 던진다고 합시다. 그러면 하나를 떨궈야 된대. 그게 옛날 방식 셋업 피치 아닙니까? 눈의 거리를 멀게 해서 현혹시킨다. 그런데 이 셋업 피치를 하느라 볼 카운트를 낭비합니다. 그냥 여기다 꽂지. 왜? 같은 코스로 3개 던져도 되지. 그게 그래서 바깥쪽 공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정상적인 포수들이 수비를 하면서 하다가 승부구로 바깥쪽으로 나가는 거, 아니면 그래, 아까 말했던 투 스트라이크에서 하나를 뺐다. 그러면 인코스로 하나를 넣는 그런 승부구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아한테는, 그래서 기아 투수들한테는 바깥쪽 공이 의미가 없게 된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바깥쪽으로 빠져앉게 되면요, 이게 스트라이크 존이라고 했을 때 가운데 앉아있을 때는 이게 정 스트라이크 존이죠. 이렇게 빠져앉잖아. 그러면 어때요? 투수들은 이 스트라이크 존을 반밖에 못 쓰게 되는 거고, 만약에 실투가 나왔거나 투수가 생각하기에 인코스로 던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인코스가 한가운데로 치고 좋게 밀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빠져 앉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포수들요 보잖아요. 경기에서 볼 때 다른 팀 포수 양의지나 박동원 이런 포수들이랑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이 포수들이 가만히 있습니다. 가운데에서. 근데 우리 포수들은요 무조건 한 발 빠져 앉습니다. 우리 포수들요 진짜 내일 경기하는 것부터 봐보세요. 여기 가만히 앉아있는 게 더 많은가, 한 발 빠져갖고 이렇게 있는 게 더 많은가.